네, 안녕하세요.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중고차라고 하는 건 사실 키로수가 많고 연식도 많은 차량들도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가까운 연식의 짧은 키로수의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양심카에서 감히 신차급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만한 2만 킬로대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2만 킬로대 차량은 사실 보증기간도 넉넉히 남아있을 뿐더러 이 화이트 컬러의 오늘 보여드릴 G80의 차량은 아무래도 많은 색상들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그런 중고차의 개념에서의 빠른 판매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런 차량을요, 양심카에서 또 연말에 특가 차량으로서 많이 내려놓은 금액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따뜻한 연말이 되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25년이 되면서 저도 양심카에서의 행보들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25년이 시작하면서 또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차량인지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25년에 저희 행보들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좀 기대되는 25년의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외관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이 G80 어떤 차량인지 내용부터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G80 3.5 터보입니다. AWD 4륜구동의 8288 차량 번호고요. 20년 8월 등록의 21년형 모델로서 26,000km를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베르비에 화이트라고 하는 화이트 컬러의 색상입니다. 안쪽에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바깥은 흰색, 안쪽은 브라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 있고요. 신차가 7천만 원에 해당했었던 차량이 되겠는데요. 추가 옵션이 6가지가 들어가는데 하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popular 패키지, 두 번째로는 19인치 휠, 그리고 세 번째로는 AWD 4륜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로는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가 들어가 있고요. 다섯 번째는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 여섯 번째는 ECS 전자식 제어 서스펜션, Electric Control Suspension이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비용들만 합쳐도요, 510만 원, 70만 원, 280만 원, 150만 원, 70만 원 상당의 옵션이 또 들어가 있으니까 감가가 엄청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천만 원이 넘는 2,300만 원어치의 감가가 있는 차량을 2만 킬로만 주행해도 이렇게 됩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신차급의 차량으로서 양심카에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좋아하시는 베르베 화이트의 화이트 컬러 색상의 외관을 준비를 했습니다. G80은 사실 흰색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차량은 또 그 흰색 중에서도 무광의 흰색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요. 3.5에 19인치 휠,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popular 패키지 때문에 around 카메라, 앞쪽 전방 센서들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를 통해서 뭐 근접할 수 있는 차량에 대한 긴급 제동들과 그다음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같은 기능들까지 추가가 되니까 아무래도 고속 주행하실 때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 저속에서 도심에서 타실 때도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G80은 이 쉐입이 예쁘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또 더 채워졌죠? 저 끝까지 이제 더 빽빽해질 겁니다. 이렇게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이 차량 G80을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심지어 이 비대면으로 보내드리는 고객님들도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차종 중에 하나니까 아무래도 이런 G80의 외관의 모습들은 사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좋아하는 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자 서스펜션은요, 3.5에서 특히나 그 빛을 발합니다. 6기통이라고 하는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이런 엔진의 기통수, 그리고 G90에서 쓰이는 그런 엔진의 기통수지만 엔진에 뿐만 아니라 승차감에서도 전자 서스펜션을 내장해놔서 미리미리 감쇄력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혜택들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4륜 구동도요, 이제는 겨울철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끄실 수 있는 포인트가 많이 되실 겁니다. 무광의 컬러지만 약간의 광택감이 흐를 수 있게끔 이렇게 형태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안쪽에 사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까지 깊게 깊게 뚫려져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안쪽의 공간들은 실제로도 대부분 다 골프를 치시거나 하는 사람들의 기준을 맞추긴 하는데요. 양옆으로 크게 넣을 수 있는 풀백의 길이와 대각선으로 쉴 수 있기 때문에 4개까지는 좀 버거워 보이긴 하겠지만 3개까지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겠고요. 아래쪽까지 보관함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덜어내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여전히 유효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뒷좌석에서 봤을 때도 어떻게 보면 쿠페형으로 떨어지는 이런 쉐입이기 때문에 뒷좌석의 공간이 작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생각들을 불식시킬 수 있는 실내 공간들이 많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국산차의 장점이라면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도 이런 쉐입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뭐 A7이라든지 혹은 뭐 BMW라면 뭐 4 시리즈라든지 이런 쿠페형의 세단들보다 안쪽에서의 공간들이 훨씬 더 많이 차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긴 차대에 해당하는 대형 세단의 대형 승용차, 그리고 정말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이런 기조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정말 많이들 좋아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엔진룸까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완전 무사고라는 기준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요거 짚어드리고 안쪽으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실내를 문을 열었습니다. 뭐 2만 킬로대인데 뭐 문제 있어 라고 하시겠지만 당연히 저희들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보여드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안쪽에서의 사고 유무들 파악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뭐 펀칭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신품 그대로 상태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죠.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요. 심지어 사고 유무를 확인할 때도 여기 있는 핀들을 다 빼서 여기 있는 사이드 쪽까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뭐 휀다의 교환의 유무라든지 그 다음에 트렁크나 혹은 앞쪽에 있는 보닛의 교환 여부들을 파악하실 수 있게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누유나 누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차량을 떠서 리프트에 떠서 점검을 하고 마지막에 엔진오일 교환할 때 점검을 다시 한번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봤던 거와 틀린 점들을 찾아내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3.5는 엔진룸이 꽉 차 있긴 하지만 이 엔진이 G90에도 쓰이는 만큼이나 효율성들이나 그리고 출력 면에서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수 있고 섀시들이나 강성들은 다 갖춰놨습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위쪽에 댐핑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표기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당연히 뭐 배터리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들 쉘 헬릭스의 오일들 넣어드리는 것들 그런 거 표기들이 다 돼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라든지 그리고 이 엔진룸의 배치가 엔진이 좀 더 뒤로 가면서 운전할 때에 좀 뭔가 회두성이라든지 차량을 좀 보강해서 타실 때 분위기들이 상당히 또 스포티한 느낌들을 많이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안쪽까지도 열 방열판들 다 작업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서도 뭔가 바람이 들이치는 거라든지 혹은 낙엽이 들어가는 것들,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한 방음들까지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죠. 끝단까지 이렇게 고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육각형의 형태로서 마감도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는 들어올 수 있는 먼지들을 많이 막아주는 그런 형태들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고급차는 고급차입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고요. 실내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연스레 워크인 시트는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문을 여시게 되면 브라운 시트라고 하는 시트의 색상들이 내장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진한 브라운과 밝은 브라운, 그 다음에 시트는 밝은 브라운, 핸들은 좀 더 진한 브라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투톤 컬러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좀 진한 색상은 마룬 브라운이라고 많이 일컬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밝은 컬러의 브라운은 하바나 브라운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차량의 외관의 색상의 흰색과 실내 브라운 컬러들은 굉장히 또 좋아하는 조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요. 자, 워킹 시트 쭉 들어가기도 하고요. 자, 안쪽에 키 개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키 개수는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차량을 앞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원격 시동들까지 이 버튼으로 하실 수 있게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유리막 코팅은 없습니다. 왜냐면 무광 컬러이기 때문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5의 6기통 차량 2만 킬로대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일단 뭐 안쪽에 전체적인 키로수를 먼저 보여드리겠죠. 자, 26,800km입니다. 전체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인지 이 흰 색상의 짧은 키로수 찾으시게 되면 굉장히 비싼 금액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걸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심카에서 연말 특가를 통한 가격의 할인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다가오실 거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요, 뭐 전체 키로수도 키로수겠지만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 popular 패키지 내장으로 들어가 있어서 사이드 미러의 side view 카메라라든지 그리고 미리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유리창에 다 투과가 되고요. 심지어 전자 서스펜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이런 식으로 대기질까지 알려주는 방면에 이 방지턱이 있는 구간에 갔었을 때의 승차감이 상당히 도움될 수 있는 전자 서스펜션 ECS라고 하는 electric suspension이 내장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이 반자율주행에 대한 기능들, 옵션들이 주행 보조로서 들어가 있고, 차량 간을 유지할 수 있는 것들까지 오른쪽 패널에 다 있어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버튼들까지, 그리고 제 엄지손가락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누르기끔 좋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기 때문에 이 국산 세단 중에서는 정말 쓰시기 편한 편의 기능들까지 주행으로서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잡기 좋은 형태로서 두께감이 있는 부분들은 이런 데 표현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가시면 조금 더 얇아지고 위쪽으로 가면 조금 더 얇아집니다. 그래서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하시기 위해서라면 위쪽을 잡으시면서 운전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스포츠 세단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외관들답게 이렇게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쓰시지 않겠지만 그래도 단수 변속을 하실 수 있는 8단의 미션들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 되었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화면들 내비게이션 화면 팝업식으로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들, 신형의 느낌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라든지 전방 카메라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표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일기예보라든지 날씨의 예보들, 그리고 저희들이 위치하고 있는 이런 것도 되네요. 자연의 소리, 이런 것들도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휘발유차를 타면서 주행했을 때의 부드러운 음악을 듣는 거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laughs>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토크가 좋고 막 엄청 빨리 나갈 수 있는 처음에 초단 출발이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조금 다이나믹한 운전을 <laughs> 하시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휘발유 세단들 그리고 6기통의 차량들, 점잖게 운전하시는 차량들은요, 이런 부드러운 음악들을 자주 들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홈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홈화면 가시게 되면 다양한 카테고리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 뭐 지금 틀고 있는 지니 뮤직이라든지 멜론, 그리고 눈이 내리면은 이게 눈이 내리는 애니메이션들까지 표현이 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바깥에 성에그 기능 이런 표시들까지 이 차량에서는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G80의 실내에서 쓰이는 이런 UI라든지 그 다음에 CI 뭐 이런 내용들은 정말 세련되게 잘 다듬어진 요즘 차들의 내용들과 정말 잘 표현이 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내려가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뭐 공조장치라든지 뒷좌석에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시트들에 대한 패널들, 이런 것들이 뒤에서까지 모든 것들이 조절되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공식적으로는요, 이 뒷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공조 패널까지 3존으로 형성이 되었고, 뒷좌석에도 따로 따로 조절할 수 있는 온도 패널이 있기 때문에 앞과 양쪽 뒤까지도 따로따로 조절이 패널로서 작용이 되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핸들 열선 이렇게 햅틱으로 반응이 다 되고요. 자, 내려가시면 무선 충전 패드, 그 다음에 닫으시게 되면 깔끔한 상징, 그 다음에 이런 기어 패널들이나 조작부들은 등급에 상관없이 똑같습니다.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겠지만 국산차는 그런 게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반대편 시트들도 깨끗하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은 상당히 매너 있는 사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편의 기능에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석 반대쪽인 보조석 시트는 여기서밖에 조절이 안 된다라는 점을 조금 더 생각을 탈바꿈할 수 있는 이런 옵션이기 때문에 실제로도 이런 기능들이 운전자석에서 내리지 않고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체적인 섀시나 바디들은 다 동일하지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색상들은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과 마룬 브라운으로 되어 있으면서 천장까지 마룬 브라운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부드러운 느낌들은 이 외관과 실내에서의 찾아볼 수 있는 포인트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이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거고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륜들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기능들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보도록 하면요. 사실 세부적인 거 말씀드리게 되면 너무 길어지는 영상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말을 빨리 <laughs> 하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좀 천천히 말을 하고 싶어도 정말 많은 내용들을 빠른 시간 안에 전달하고자 하는 취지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차량일수록 말이 더 많아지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사이드면에 있는 커튼들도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수동이지만 그래도 있고 없고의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단면들을 잘라놨을 때 완벽하게 차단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햇빛이 새어 들어오는 것들을 최대한 막아줄 수 있는 형태로서 sunshade가 되어 있고요. 스피커들까지 안쪽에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마룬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 색상들의 조합들이 보여지실 거고요. 안전벨트 색상들도 이런 식으로 골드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지만 두껍게 들어가 있는 시트백들이 역시나 4인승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최적일 거고 5인승으로 사셨하더라도 이 가운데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플랫하기 때문에 S클래스라든지 7 시리즈처럼 좀 불편한 감들을 최대한 덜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공간들 제가 이 보조석들도 조금 더 앞으로 당겨놓긴 했지만 앞좌석을 일반적으로 좀 뒤로 놓게 되면 그래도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요. 시트백의 각도라든지 G80에서는 보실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G90처럼 좀 부담스럽게 문이 많이 열리는 형태가 아니고 이 차량은 또 적정스럽게 열리기 때문에 타고 내리는데도 불편하지 않고 그 다음에 공간들까지 답답하지 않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옵션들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다다익선, 뭐 거거익선이라고 요즘에는 많이 말씀하시겠지만 일단 차량 크기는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고요. 옵션들은 선택을 하면 할수록 금액이 좀 비싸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적정선에 내가 원하는 옵션들을 잘 픽하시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 외관의 색상과 실내 색상들 때문에 가격이 변동이 되는 중고차에서는요, 이 차량의 컨셉트와 이 차량의 색상들의 조합들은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겠고요. 역시나 뒷좌석에도 열선을 미리 틀어놨기 때문에 따뜻하게 리뷰할 수 있게끔 미리 세팅이 되어 있고, 공조장치의 온도 조절이라든지 바람세기 조절들, 심지어 이런 비닐들까지 남아있는 포인트들을 이 차량의 뒷좌석의 사용 여부들을 판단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발판 매트들도 색상을 맞춰놨습니다. 위쪽에 들어가 있는 마룬 브라운 컬러와 색상이 일치하게 들어가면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의 색상들이 조금 더 눈에 많이 띄는 곳, 그리고 보여지는 곳, 만져지는 곳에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을 뒤로 당긴다 한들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공간들을 활용하시는 거는 대부분의 성인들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불필요하게 떨어져 있는 이런 공조장치 밑에 패널에 이런 시거잭들 없고요. 가운데에서 충전 패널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전할 수 있게끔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센터 armrest, 여기도 지금 비닐이 다 남아있네요. 비닐도 남아있는 이쪽으로 컵홀더가 있기 때문에 armrest는 armrest를 쓰시고 컵홀더는 따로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고급 차량의 특징이 되겠죠. 실제로 이런 것들이 길게 빠져 있기도 하고 이런 패널들이 있는 것들 혹은 이렇게 컵홀더가 빠져 있는 것들은 고급 차를 뜻하는 부분들이니까 이런 것들로 좀 차이점들을 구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랜저 같은 차량들도 요즘에 잘 나왔고 크기가 넓다는 것도 압니다만 실제로 문을 닫는 이런 과정들, 그런 행위들 혹은 운전하시면서 느껴지는 소음들, 이런 것들은요 확실히 제네시스급은 차이가 분명합니다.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한 부분이고요. 저는 7천만 원이라고 하는 신차가에서 2,300이 감가된 2만 킬로 차량이라면 선택을 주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양심카의 연말 특가 차량인데요. 상태적인 측면들도 저희들이 보정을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차 보증도 10만까지 남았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차량은 또 6가지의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신차가도 7천만 원에 대했었던 차량입니다. G80에는 선택 옵션들을 굉장히 많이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 조건들을 봤을 때 G80에서의 2만 킬로대 차량은 사실 가격의 감가들을 보셔야 되는 포커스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은 뭐 10만 킬로, 10만 킬로 넘는 차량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지만 사실 그런 차량들도 운행하시면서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타고 다니시면서의 보증기간 동안, 신차 보증기간 동안에 내가 풍족한 서비스도 느껴보시고 싶고, 그 다음에 짧은 키로수를 워낙에 보셨던 분들이라면 5만 킬로 이하의 차 중에서의 감가율들은 이 차량이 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좋아하는 차량의 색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그리고 젊은 고객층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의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량 7천만 원에서 감가가 되는 포인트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 차량의 판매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만 6천, 7천 정도 뛰었죠? 이 차량의 판매가는요, 4,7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4,790만 원에 이 차량 깨끗한 상태로 준비를 해드리고요. 당연히 이렇게 감가를 하고 할인을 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저희들이 빠짐없이 해드리고 있는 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휠 복원이라든지 엔진 오일, 오일 필터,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 그 다음에 차량 탁송까지 전부 다 해내고 있으니까 가끔 가다가 저희들이 뭐 일주일 보험 이런 것들까지 다 들어드리니까 차량을 받으시면서 운전하시는 그 순간까지 제가 모든 것들을 좀 할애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년의 해 기대를 많이 해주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저희들 바뀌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뀌어지는 것들이기보단 추가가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중고차에서 양심카드 그리고 다른 행보들을 한번 봐주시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인사드리고요. 항상 웃음으로 맞이할 수 있고, 그리고 25년에도 웃음으로써 저희 차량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 대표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